지난 일 일 맥도날드 서울역점에서는 특별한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한 외국인이 매장을 찾아왔는데 그를 맞이한 사람은 다름 아닌 민정이 크루였습니다. 놀랍게도 이 외국인은 맥도날드 본사의 사장이었죠. 한국에 방문한 그는 민정이 크루를 직접 만나고 싶었다고 합니다. 이유는 단 하나, 고객과 동료들에게 깊은 감동을 준 그녀의 서비스 때문이었죠. 그날 민정이 크루는 칠십삼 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고객을 가족처럼 대하며 사랑받아온 지난 세월의 보람을 인정받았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이야기를 듣고 가장 놀란 사람 중 하나는 리차드였습니다. 리차드가 그녀와 함께 일하며 느꼈던 모든 순간들이 떠오르며 신청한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리차드입니다. 저는 이 년 전부터 맥도날드 서울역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외국인 직원이에요. 한국에 오기 전까지만 해도 제가 이 나라에서 직장을 가지고 또 사람들과 마음을 나눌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경험의 시작에는 민정이 씨라는 한 분의 크루가 있었습니다. 제가 그녀를 처음 만난 날을 잊을 수 없습니다. 매장 근무 첫날, 모든 것이 낯설고 어색했던 저는 작은 실수 하나에도 쩔쩔맸습니다. 손님들이 주문한 메뉴 이름조차 제대로 발음하지 못해 당황해하고 있을 때 그녀가 조용히 다가와 말을 건넸어요. 리차드 씨죠. 처음이라 많이 힘들죠? 천천히 배우면 돼요. 우리가 다 도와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잘 해봐요. 그녀의 목소리는 차분하고 따뜻했습니다. 처음 보는 사람에게도 마치 오래된 가족처럼 안심을 주는 능력이 있는 분이었죠. 그 순간 저는 이 직장에서라면, 그리고 이 사람과 함께라면 나도 잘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희망이 생겼습니다. 민정희 씨에 대한 첫인상은 단순히 베테랑 직원이라는 말로는 부족했습니다. 나이가 지긋하셨지만 그녀의 행동 하나하나는 단정하고 책임감이 느껴졌어요. 손님을 대할 때마다 고개를 깊이 숙여 인사하고 다른 직원들에게는 차분하게 일의 우선순위를 설명해 주며 모든 상황을 조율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제가 맥도날드에서 일하게 된 계기는 꽤 단순했습니다. 원래 저는 한국을 여행하려고 잠시 방문한 것이었는데 이 나라의 문화와 사람들에게 매료되면서 더 머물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어요. 하지만 한국어를 제대로 배우지 못한 상황에서 직장을 구하는 건 쉽지 않았죠. 그때 우연히 맥도날드에서 외국인 직원도 채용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사실 저는 자신이 없었지만 면접관이 말했던 한마디가 큰 용기를 주었어요. 언어는 천천히 배우면 돼요. 중요한 건 친절과 팀워크입니다. 이 말이 제게 새로운 도전의 기회를 주었고 저는 결국 맥도날드 서울역점에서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첫 출근 날부터 저는 여러 번 민망한 상황을 겪어야 했습니다. 서툰 한국말이 문제였죠. 메뉴 이름을 제대로 발음하지 못해 손님들이 주문을 이해하지 못하거나 긴장한 나머지 간단한 말도 꼬이는 일이 많았습니다. 한 번은 손님께 햄버거 세트를 설명하려다가 햄스터라고 말해버린 적이 있었어요. 손님도 동료도 크게 웃었지만 저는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 그때 민정희 씨가 옆에서 웃으며 말했어요. 리차드 씨, 실수는 누구나 하는 거예요. 손님들도 다 이해하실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그녀의 말은 마치 주문처럼 제 마음을 가볍게 만들어줬습니다. 이후로 저는 실수를 두려워하기보다 그것을 배움의 기회로 삼으려고 노력했죠. 민정희 씨는 단순히 동료 이상의 존재였습니다. 그녀는 제가 낯선 한국에서 겪는 모든 어려움에 대해 공감하며 마치 어머니처럼 저를 보살펴 주셨습니다. 한 번은 매장 내 손님이 유난히 많던 날, 저는 빠르게 움직이며 주문을 처리하려고 애썼지만 실수가 잦아지고 있었습니다. 민정희 씨는 그런 저를 눈치채고 아무 말 없이 제 옆으로 와 트레이를 대신 정리해주고 메뉴를 전달하며 저를 자연스럽게 도와주셨어요. 그리고 나중에 조용히 다가와 말했죠. 리차드 씨, 급할수록 천천히 하는 게 좋아요. 내가 보니까 리차드 씨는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 그 말을 듣고 저는 얼마나 위로가 되었는지 몰라요. 그녀는 단순히 일을 잘하는 크루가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동료애를 나누는 분이었습니다. 저는 그날 이후로 그녀를 마음속으로 엄마 크루라고 부르기 시작했어요. 그녀는 저뿐만 아니라 매장 내 모든 직원들에게 그런 존재였죠. 그렇게 민정희 씨와의 첫 만남은 단순히 저의 직장 적응을 넘어 한국에서의 삶을 조금 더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그녀와의 시간이 없었다면 아마 지금의 저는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민정희 씨와 함께 일하면서 저는 단순히 일을 배우는 것 이상으로 많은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고객 서비스라는 단순한 업무를 넘어 사람의 마음을 다루는 기술을 보여주셨죠. 그녀의 행동과 말을 통해 저는 한국 문화와 사람들의 따뜻함을 깊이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고객 중심의 철학. 한 번은 매장 안이 손님들로 가득 찬 어느 바쁜 저녁 시간대였습니다. 그날 한 가족 손님이 음식이 조금 늦게 나온다고 불만을 제기하셨는데 저는 그 상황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몰라 당황했습니다. 그때 민정희 씨가 부드럽게 다가가셨습니다. 기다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바로 확인해드리고 더 맛있게 준비해드릴게요. 그리고는 손님께 추가 감자튀김을 드리며 다시 한번 사과하셨습니다. 손님은 처음엔 언짢아 보였지만 민정희 씨의 따뜻한 태도에 결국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그 장면은 제게 큰 교훈을 줬습니다. 단순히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넘어서 손님이 느끼는 감정까지 헤아리는 것이 진정한 서비스라는 걸요. 리차드의 성장. 저는 그런 민정희 씨를 보며 그녀의 방식을 따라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처음엔 서툴렀지만 그녀는 제가 실수할 때마다 따뜻하게 격려해 주셨습니다. 한 번은 외국인 관광객이 매장을 찾아왔습니다. 한국어도 잘 모르고 메뉴를 고르기도 어려워 보였죠.
민정희 씨의 행동을 떠올리며 저는 다가가 웃으며 손짓과 짧은 영어로 도움을 드렸습니다. 그 손님은 결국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음식을 받아 가셨고 저는 그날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근무가 끝난 뒤 민정희 씨가 말했어요. 리차드 씨, 오늘 정말 잘했어요. 손님이 리차드 씨 덕분에 행복하게 돌아가신 것 같아요. 그 말이 얼마나 뿌듯했는지 모릅니다. 동료애의 중요성. 민정희 씨는 동료들을 대하는 태도에서도 언제나 배려와 따뜻함을 잃지 않으셨습니다. 한 번은 다른 크루가 몸이 아파 제대로 근무를 하지 못했던 날이 있었습니다. 그 크루는 미안한 마음에 일을 계속하려고 애썼지만 민정희 씨가 곧바로 나섰습니다. 오늘은 내가 더 열심히 움직일 테니까 너는 쉬엄쉬엄 해요. 괜찮아. 동료들끼리 돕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녀는 그렇게 말하며 그날 매장에 더 많은 일을 도맡아 하셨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저는 민정희 씨가 단순히 훌륭한 직원을 넘어 진정한 리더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녀는 항상 솔선수범하며 동료들에게 힘이 되는 존재였으니까요. 리차드의 다짐. 민정희 씨와 함께한 시간은 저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저는 단순히 일을 배우는 것을 넘어 어떻게 사람들에게 진심을 다하고 함께 일하는 동료를 존중해야 하는지 깨달았습니다. 그날 이후로 제 목표가 하나 생겼습니다. 언젠가 나도 민정희 씨처럼 동료들에게 존경받는 직원이 되자. 그녀의 태도와 철학을 제 삶의 일부로 삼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민정희 씨와 함께 일하며 느낀 감동과 배움은 제가 한국에서 직장인으로서 그리고 사람으로서 성장하는 데 큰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민정희 씨는 언제나 손님 한 명 한 명을 소중히 여겼습니다. 그녀의 철학은 단순했습니다. 손님이 만족스럽게 돌아가시면 그날은 성공한 하루예요. 그 철학은 단순히 말뿐만 아니라 그녀의 행동 속에 깊이 스며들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철학이 가장 빛난 날, 예상치 못한 특별한 손님이 그녀를 찾아왔습니다. 특별한 손님과 민정희 씨의 친절. 어느 평범한 오전, 매장은 비교적 한가했습니다. 한 외국인 손님이 들어와 카운터 앞에서 메뉴판을 한참 들여다보고 있었어요. 키가 크고 단정한 복장을 한 손님이었지만 민정희 씨는 그를 특별히 다르게 대하지 않았습니다. 어서 오세요. 민정희 씨는 평소처럼 환한 미소로 그를 맞이하며 다가갔습니다. 그는 약간 어색한 한국말로 음식을 주문하려고 했지만 발음이 서툴렀는지 주문이 잘 전달되지 않았습니다. 민정희 씨는 능숙하게 손짓과 영어 몇 마디를 섞어가며 그를 돕기 시작했어요. 메뉴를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물어보고 음료를 선택할 때도 이거 좋아요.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메뉴예요. 라며 자연스럽게 추천했습니다. 손님은 그녀의 친절함에 미소 지으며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음식을 받기 전까지도 민정희 씨는 트레이 위 음료를 깔끔하게 정리하며 즐거운 식사 되세요.
라는 말을 건넸죠. 하지만 민정희 씨는 전혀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그 손님이 바로 맥도날드 본사의 글로벌 사장이었다는 사실을요. 그는 업무차 방한 중이었고 민정희 씨의 매장은 서울역점이라는 이유로 단순히 들른 것이었습니다. 그날 민정희 씨의 서비스를 직접 경험한 사장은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매장의 분위기와 서비스 모두 훌륭했지만 특히 민정희 씨의 따뜻하고 자연스러운 태도는 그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죠. 그는 음식을 먹으며 직원들에게 민정희 씨에 대해 물었습니다. 저분은 항상 저렇게 손님을 따뜻하게 대하나요? 직원들은 이구동성으로 대답했습니다. 네, 민정희 크루님은 늘 그런 분이에요. 고객들 사이에서도 유명하시죠. 칭찬 사연도 정말 많이 올라와요. 그 순간 사장은 결심했습니다. 그녀에게 직접 감사의 뜻을 전해야겠다고요. 며칠 뒤 예고 없이 사장과 한국 대표 등 임원진이 다시 매장을 방문했습니다. 민정희 씨는 평소처럼 고객 로비를 정리하며 손님들과 짧게 대화를 나누고 있었죠. 민정희 씨를 찾고 싶습니다. 외국인이 직접 이름을 부르며 그녀를 찾았을 때 민정희 씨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 손님이 며칠 전 자신이 도왔던 외국인이라는 걸 알아차리는 데는 몇 초가 걸리지 않았어요. 저는 맥도날드 본사의 글로벌 사장입니다. 며칠 전 이곳에서 당신의 따뜻한 서비스를 경험했습니다. 오늘은 그 감사의 뜻을 직접 전하고 싶어 이렇게 왔습니다. 민정희 씨는 당황했지만 이내 평소처럼 침착하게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이고, 그런 높은 분이셨다니 정말 몰랐습니다. 저는 그냥 제 일을 했을 뿐입니다. 사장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당신이 보여준 친절과 세심함은 단순한 일이 아닙니다. 덕분에 저는 맥도날드의 철학이 매장 곳곳에서 살아 숨쉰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민정희 씨에게 감사장을 전달하고 레스토랑 가족 식사권을 선물했습니다. 주변에 있던 손님들과 직원들도 박수를 보내며 그 순간을 축하했죠. 저 역시 그 장면을 매장에서 지켜보며 감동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평소 그녀의 행동과 태도가 단순히 동료와 손님들의 마음만 움직인 것이 아니라 멀리 외국에서 온 사장까지도 움직였다는 사실에 저는 큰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그날 근무를 마친 뒤 민정희 씨는 제게 조용히 말했어요. 리차드 씨, 높은 자리든 낮은 자리든 모든 사람은 다 똑같은 손님이에요. 그러니 우리는 항상 같은 마음으로 대해야 해요. 오늘도 그것뿐이었어요. 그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민정희 씨의 철학은 단순했지만 그 단순함 속에 강력한 진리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렇게 민정희 씨는 평범한 하루를 특별한 날로 만들어냈고 저는 그녀에게서 진정한 서비스와 인간미가 무엇인지 다시 배울 수 있었습니다. 맥도날드 본사 사장의 감사 방문은 매장 전체에 큰 감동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그날의 사건이 저와 다른 동료들에게 남긴 울림은 단순히 특별한 손님을 맞이했다는 사실 이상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사장이 떠난 뒤에도 민정희 씨는 평소와 다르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환한 미소로 손님을 맞이하고 테이블을 닦고 동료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넸죠. 제가 그녀에게 물어봤습니다. 민정희 씨, 오늘 정말 특별한 날이었어요. 축하드려요. 그런데 왜 그렇게 평온하세요? 저라면 너무 흥분했을 것 같아요. 그녀는 잠시 미소를 짓더니 조용히 대답했어요. 리차드 씨, 오늘의 일은 정말 감사하지만 사실 나에게는 특별하지 않아요. 손님들에게 좋은 기억을 주고 싶다는 마음은 매일 같으니까요. 오늘만 칭찬받는다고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내일도 똑같이 해야죠. 그 말은 마치 제 머리를 한 대 치는 듯한 충격을 줬습니다. 그날 민정희 씨가 받은 인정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하루하루가 그런 특별함으로 가득 차 있었던 것이죠. 사실 민정희 씨가 사장의 주목을 받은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입사한 이후 이미 세 차례나 베스트 친절 직원상을 받은 경력이 있었죠. 그리고 올해에만 고객 칭찬을 세 차례 이상 받았습니다. 고객들이 회사 홈페이지에 남긴 칭찬 사연은 그녀의 따뜻함을 잘 보여줍니다. 한 고객은 이렇게 썼습니다. 음료를 쏟고 너무 당황해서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었는데 민정희 크루님께서 달려오셔서 그럴 수도 있는 일이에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라며 상황을 정리해 주셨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시선에 긴장하고 있던 저를 오히려 편안하게 만들어 주셨어요. 또 다른 고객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방문했을 때 아이들에게 먼저 인사하며 친근하게 대해주셨고 아이들이 음식과 트레이를 안전하게 옮길 수 있도록 끝까지 도와주셨습니다. 그 세심함에 정말 감동했습니다. 이런 칭찬들은 그녀가 고객들에게 단순히 음식을 제공하는 것을 넘어 잊을 수 없는 경험을 만들어 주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었습니다. 그 사건 이후로 매장의 분위기는 더 밝아졌습니다. 다른 동료들도 민정희 씨를 본받아 손님들에게 조금 더 친절하게 대하려고 노력했어요. 특히 저 자신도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제 역할만을 충실히 하려고 했다면 이제는 손님들에게 민정희 씨처럼 한 걸음 더 다가가려 했죠. 손님이 음료를 쏟았을 때 빠르게 도움을 드리거나 아이들과 함께 온 가족에게 웃으며 작은 농담을 건네는 일이 늘어났습니다. 매장 안에서 고객들과 직원들 사이의 관계는 점점 더 따뜻해졌습니다. 마치 민정희 씨가 뿌린 작은 씨앗이 모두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하루는 근무를 마치고 민정희 씨와 퇴근길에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저는 솔직히 그녀에게 궁금했던 걸 물어봤습니다. 민정희 씨는 왜 이렇게 항상 웃고 계세요? 매일 힘든 일이 있을 텐데요. 그녀는 잠시 걸음을 멈추고 하늘을 바라보더니 말했습니다. 리차드 씨, 나도 가끔 힘들죠. 나이도 있고 몸도 예전 같지 않으니까요. 그런데 손님들이 웃는 걸 보면 그 모든 피로가 사라져요. 그리고 이렇게 동료들과 함께 일할 수 있는 게 얼마나 큰 행복인지 몰라요. 나는 나이가 들어도 아직 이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감사할 뿐이에요. 그녀의 말에 저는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민정희 씨의 웃음은 단순한 직업적인 태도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녀의 삶 그 자체에서 나오는 진심이었습니다. 그날의 감사 방문은 단순히 그녀를 향한 칭찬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매장의 모든 직원들에게 그리고 저에게 더 나은 사람이 되어야겠다는 결심을 새롭게 해준 날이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매장 안에서는 작지만 의미 있는 변화들이 일어났습니다. 민정희 씨가 보여준 서비스와 본사 사장의 감사 방문은 동료들과 저에게 깊은 깨달음을 주었고 우리 모두에게 큰 동기부여가 되었습니다. 저는 그날 이후 고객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이전에는 단순히 해야 할 일로 생각했던 일들이 이제는 더 나은 가치를 담게 되었어요. 한 번은 한 가족 손님이 매장을 방문했는데 아이가 음료를 쏟고 당황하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단순히 청소도구를 가져와 정리했겠지만 이번에는 민정희 씨처럼 다가가 말했죠. 괜찮아요. 이런 일은 자주 일어나요. 제가 바로 정리해드릴게요. 손님은 고맙다며 미소 지으셨고 아이도 긴장을 푼 듯 편안하게 웃었습니다. 저는 그날 저 스스로가 민정희 씨에게 배운 것을 실천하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 경험이 얼마나 보람찬지 알게 되었죠. 며칠 뒤 저는 민정희 씨와 함께 점심을 먹으며 조용히 물었습니다. 민정희 씨, 앞으로도 계속 이 일을 하실 생각이에요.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내가 건강이 허락하는 한 계속할 거예요. 이 일은 단순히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사람들을 만나는 기쁨이거든요. 내가 조금이라도 손님과 동료들에게 힘이 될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히 보람 있어요. 그녀의 말에 저는 다시 한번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민정희 씨의 일에 대한 철학은 단순하지만 강력했고 그녀는 그 철학을 매일 실천하며 살고 있었죠. 저 역시 다짐했습니다. 언젠가 나도 민정희 씨처럼 동료들에게 존경받고 손님들에게 기억되는 직원이 되자. 그녀가 보여준 헌신과 인간미는 단순히 일터를 넘어 제 인생의 중요한 가치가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가며 만나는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주고 있을까요? 민정희 씨처럼 따뜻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대한다면 그것이 얼마나 큰 힘이 될지 모릅니다. 저는 오늘도 그녀에게 배운 것들을 실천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주변 사람들에게 작은 친절을 베풀어 보세요. 그 작은 행동이 누군가의 하루를 바꿀지도 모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